잘 하고 있습니까?
응.
주세요. 여기 보세요. 그렇지.
어디 뜨는 거야? 아, 저기 있다.
떼가고 있어?
아니, 아예 안 따지는데?
이게 blower 모터가 있는 거고요. 에어컨 필터요. 야. 아, 네, 지저분합니다. 새로 산 필터. 여기 넣는 방향을 보면 이건 화살표가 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건 지금 새로 구매한 거는 밑으로 화살표가 되어 있어요. 화살표 이 방향 신경 쓰지 말고 이 글씨 읽을 수 있는 정상적으로 뒤집히지 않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끝.